예, 오늘 먹어볼 거는 이마트 식품관에 갔더니 Milk and Honey라는 뭐 heart made 심장으로 만든 <laughs> 베이커리, 예, 열정으로 만든 뭐 그런 인가 본데요. 예, 블루베리 베이글과 플레인 베이글인데요. 예, 그 중에서 오늘 먹어볼 건 블루베리 베이글입니다. 이런 식의 제품인데 가격이 얼마죠? 4,500원인데 3,600원 할인 받았는데 요게 한 4개 5개 들어있고요. 예, 이런 제품이 또 몇 개 들어있습니다. 저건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. 자, 블루베리 이렇게 들어있는 블루베리가 이렇게 위에 스틱 같은 데 들어있는데 부드러운 빵입니다. 부드러운 빵이고요. 전자레인지 살짝 데웠는데, 예, 일반은 뭐 안쪽은 그냥 곡물빵 같은데 위에 이제 블루베리가 붙어 있는 거죠. 뭐 이렇게 부드럽다거나 뭐 맛있다는 느낌은 없는데 좀 약간 그 곡물빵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고, 요 안에도 이렇게 블루베리 파란색 들어있는데, 아, 이게 블루베리가 아니구나. 뭐야? 건포도도 아니고. 빵에 그냥 모양만 넣은 거고, 여기 파란 게 블루베리네요. 안에 들어있는 게. 아주 뭐 그렇게 그런 건 아닌데 좀 약간 좀 이렇게 블루베리가 안에 많이 들어있네요. 요거 들은 부분은 맛이 어떨까요? 뭐 이렇게 씹히는 맛 같은 건 없는데 그 곡물빵 같이 뭐 퍽퍽하진 않고요. 부드러우면서도 그냥 편안해서 그냥 아침 식사 같은 경우 그냥 간편하게 우유에다가 간단하게 드시기 딱 좋을 것 같네요. 예, 이런 제품도 있고, 끊기는 좀 덜하긴 해도 부드러우면서 약간 좀 퍽퍽하진 않지만 퍽퍽함에 약간 가까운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. 먹으면 먹을수록 괜찮네요. 바삭함보다는 약간 부드러움에 가깝고요. 뭐 블루베리야 뭐 여기저기 몸을 좋다고 그러고, 과일, 채소 뭐 그런 거 보면 다 몸이 좋다고 그러죠 뭐. 근데 뭐 꽤 괜찮은 빵인 것 같은데 참고하셔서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